네.
준비 완료?
자, 됐습니다.
이거 저 만약에 다 1,000만 원에 팔면 거의 한 5, 60억 그냥 꽁으로 버는 거예요.
갑니다.
네.
3, 2, 1, 렛츠 go. 개부럽다.
2열.
아직 저는 한 400개인가 500개인가 그 상황.
저는 직접 캐다 먹고 있는데.
열심히 열심히 구매하기 눌렀지.
<laughs>
다 싸게 올리길래.
아니, 30레벨 가려면은 500개 필요한 게 말도 안 돼요.
먼저 갈게요.
고고. 풀립니다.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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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딱 독,
자, 맛있다, 맛있다.
아이고, 체력이 힐박. 힐박.
어우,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데.
하나만 더 맞추면.
오케이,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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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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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우, 풀 풀 풀. 어머나.
봐봐. 한 번 더 풀 거니까 조금 맞아놔도 상관없어.
아이고, 그건 뭐야. 힐박.
어디야? 오른쪽에 있는 거 같은데?
오른쪽. 국은
왼쪽, 왼쪽?
천천히 맞아야 돼요. 저 그냥 올려놓은 거임. 진짜임. 힐박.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독 미친.
<laughs>
나와야 되는데 실이.
어?
밟혔다.
밟혔어요, 밟혔어요?
밟혔다.
오른쪽 제가 봄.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좀 더, 좀 더.
효.
꽉!
오케이.
하나는 괜춘.
왼쪽에 있네요.
혹은
그치.
풀고 할 거죠? 10초 넘게 남았는데.
에, 풀고 하시죠.
1바.
저번 주 마이크 안 될 때 안 풀고 해가지고.
어,
그랬었나요?
네, 안 풀고 했어요. 그래서, 안 풀고 하네?
아,
뭐지? 이러고 그냥 생각하고 있어요. 원래 우리 빌드가 풀고 하는 빌드였는데, 안 풀고 그냥 하길래, 어?
어, 맞아요. 풀고.
이래.
오케이.
왜냐면 전 그때 맞아놨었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했음.
왼쪽!
오른쪽 가시죠. 오른쪽 가시죠.
오케이, 왔어요.
이거 깔고, 이거 깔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옵니다.
안 넣을게요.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그랬어요?
3, 2, 1, 풀림.
풀립니다.
네, 모자 끄실 분은, 아, 끄시고. 개꿀, 개꿀.
이미 쓰는 중, 이미 쓰는 중.
개꿀, 개꿀, 개꿀.
똑똑똑똑똑똑똑.
어, 어,
전화 또 있어요.
보독, 똑똑똑똑똑. 아, 이또 뭐라는 거야?
개꿀, 개꿀.
그거 같은데? 그거 뭐야? 너 내 도둑이더라. 이거, 그거 같은데?
그게 뭐예요? <laughs>
오,
1바.
어, 깍, 깍.
쟤네 모자 이제 씀.
1바.
저 두 개.
저거 아시죠? 윈브님 2분 그걸로 가시죠.
아, 오케이.
이거 안 풀 건가요?
아니, 풀어야죠.
어, 풀어야죠, 풀어야죠. 어, 맞는 중, 맞는 중.
모래가 얼마 안 남아서.
오케이. 왼쪽.
아, 왼쪽이네.
재단 왼쪽. 아이고.
그냥 쳐 맞으면서 풀어야겠다.
풀풀풀풀풀풀풀.
굿, 굿.
저항 풀리면 할게요. 치드림 교체해놓고, 곡은 1바.
그치.
아이고. 곡은, 곡은, 곡은,
그치.
곡은.
어이구.
아니, 줄넘기 얼마나 시키는 거야?
오케이. 바인드 저항 풀렸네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넣고.
굿.
생각보다 세진 않네요.
이게, 이 어쩔 수 없죠.
괜찮, 괜찮. 평들로 깔 수 있어.
어,
대충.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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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어, 어디 보자. 오늘이,
제가 지난주 먹었어요.
님이요.
어, 그럼 저건요.
강남님.
오케이.
아, 맞다. 맞다. 분배금.
어, 끝나고 주시죠, 끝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본캐로 들어와서 드릴게요.
이거
아, 창고 있다. 창고 있다.
먹고 이거 먹고 하면은
창고 있어요, 돈. 3억씩이었나?
야,
아이고, 뭐, 큰 게 떨어지나 했는데.
까비.
소주는 맛있던데.
저거 가시죠, 저거. 얼마나 남으셨죠? 중계 가면 되나?
지금 40초 남았어요.
중계 가시죠. 어,
잠깐만. 인당 301779111.
인피 올려두고.
그러면 말씀해 주십시오.
오케이. 준비 완료?
오케이. 자, 들어갈게요.
네.
자, 3, 2, 1, 렛츠 go. Bind 갈게요. Bind 들어오세요.
입니다.
오,
밀고, 끄고, 검기.
관계, 관계. 우차.
밀고, sniping! 끄어요.
오, 오, 오. 나이스.
꺼요. 여기.
경기.
어딨어? 어이.
뭐 어떻게 살았노?
해도, 해도, 해도. 해도 안 나간대? 어?
휘경무적이겠죠 그럼.
아, 그런가.
음, 그치.
이거 은근 가끔 둔켈은 잡몹 때문에 휘경무적으로 살 때 있어요.
개꿀이네.
잡몹도 그렇고 이 주변에 떨어지는 게 하도 많아가지고.
응.
검기 sniping!
어? 똥 치우고 힐 먹고.
으차, 으차, 으차,
Sniping!
어휴 어휴 씨, 다 쳐맞았네.
으차. 스나,
스나.
Sniping!
스나, 스나.
이거요. 어이구, sniping.
오 플래시.
그렇지.
찍.
점프, 점프.
오른 왼쪽 끝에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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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기.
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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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저기.
오, 피 남았다. 오!
<laughs> 꺼요?
나이스. 꺾고.
오케이, 극디론.
오케이, 오케이.
Sniping.
김버프 올릴게요. 바인드 걸게요. 바인드 걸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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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흘립니다. Sniping. 어이구, 클리어.
오케이, 컷.
딱 진일라 갔다가 둠캐로 오는 게 딱 소조 나오는 놈 안 나오는 놈 두 명 나뉘어가지고 좋네요.
음,
근데
깝이.
두 개 나왔네? 그거 나왔다, 그거. <laughs>
아, 고농 쭉 나왔네.
창고에 많아요? 한 4개 있는 듯?
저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이거 한 200만 원 하나요? 가격을 안 봤는데.
몰라요.
그걸로 떨어진 결정석 가격을 때우니 어쩌니. 1분 이상 남았습니다.
예.
그런 욕을 먹.
지금 뭐 방패막이 있어가지고 욕 덜 먹는 거지.
이게 그 페미 사태 그것 때문에 약간 이게 가려졌어요 지금. 결정석 이게.
음, 맞아, 맞아.
그래 너무 세게 터져가지고.
잠깐만. 어, 네, 이제 1분 남았네요.
전 게임이 다 그러더, 전 게임이 다 그러더만, 전 게임이.
게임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어, 들어갈게요.
네,
3, 2, 1, 렛츠 go.
분위기가 흉흉하더라고요.
바람의 정령에게 배운 몸짓이야. 바람의 정령에게 배운 몸짓이야. 바람의 정령에게 배운 몸짓이야.
Oh my.
응. 방금 힐 줬으면 죽였다 내가.
<laughs>
그, 어떻게 그렇게 끔찍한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신 거죠?
비숍들은 한 번씩 한답니다.
실제로 실행에 옮기는 사람도 있더군요.
진짜요? <laughs> 그런 게 왜 있어?
<laughs> 의문사 당함.
아니 왜 죽었지? 비숍만 비숍만 알고.
보고,
어, 그렇지. 다른 사람들 몰라요. 비숍만 알아 그거.
아니
어, 왜 죽었지?
비숍도 모르는 경우 있어요.
잠시 힘 좀 빌려줄래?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laughs> 딱 써요.
바람의 정령이 깨어났어.
좋아, 좋아.
더 빠르게.
공포.
깨어나라. 모두 쓸어주지. 갈 때는 건드리면 안 되는데.
공포.
바람이 인도해줄 거야.
살았다리.
하이요? 하이요, 하이요.
반갑습니다.
바람의 정령에게 배운 몸짓이야.
아, 이거 왜 이렇게 공을 자주 받지? 역시.
똥 아니고 공이라고 한 사람 처음 봐요.
돌풍 나가신다.
<laughs>
물기기 전 놓치지 않아. 태어나라. 더 빠르게.
이거 극딜 평대로
어라? 아니.
극딜 콜은 돌았는데 차라리 평딜로 깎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일단 바람 두 개 술 표시 날려버립니다. 안 되겠군.
오, 링커씨.
바람을 따라. 더 빠르게. 바람을 따라. 바람의 정령에게 배운 몸짓이야.
공포 있구만.
바람을 따라.
그치.
모두 흡수해주지. 바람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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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우, 봉인.
어? 좋아, 좋아. 저거, 크레파스? 색연필? 저거 뭔가 칼 잡듯이 잡고 있네요.
아주 귀엽. 제가 처음 산 쓰라벨이랍니다. 이거 언제 나왔더라?
누구 하나 찌를 것 같이 생겼구만.
<laughs> 당근칼임, 당근칼.
솔로 하겠습니다. 4인승.
자, 6차 1분 이상 그냥 가도 되겠네요. 준비 완료.
네, 들어가겠습니다. 에이. 3, 2, 1. 어, 뭐야, 슈님 들어가도 되나요? 마이크 안 되신 것 같은데, 갑자기?
네? 아, 됐어요.
오케이, 들어갈게요. 3, 2, 1.
아이고.
다녀올게요.
설마 4층 안 가네. 다행이다.
오케이, 다 막았네요.
나이스.
바람의 흐름에 맡겨.
그죠?
아래쪽으로.
아래네. 에이, 귀찮아.
오?
올라가다 잡혔어요.
<laughs> 나 좀 추워.
진정한 바람의 힘. 바람의 흐름에 맡겨. 울부짖어라.
바로 까버려.
어,
끄고, 끄고. 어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뭐야. <laughs> 아니, 안 치는 줄 알았는데.
아, 이 까비. 어,
깔끔하구만.
이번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